주제 17 농민들 부패한 통치에 맞서 봉기하다입니다. 네, 선생님들, 이 주제는 조선시대 마지막 주제입니다. 정조가 죽은 뒤 전개된 세도정치와 홍경래의 난, 임술농민 봉기, 천주교와 동학의 확산을 학습하게 됩니다. 주제 열기는 강화도 행렬도로 시작해 보았습니다. 강화도령으로 불렸던 농사꾼 이원범이 극적으로 왕이 되는 일화를 통해서 세도정권의 권세를 학생들이 이해하고 수업을 시작하면 될 듯합니다. 세도정치기 농민들의 삶 중에서는 전염병의 유행에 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왕조실록의 괴질로 기록된 전염병은 콜레라입니다. 인도 벵골 지방의 풍토병이었던 콜레라는 중국을 통해서 우리나라 서북쪽에 상륙한 뒤 전국으로 확산하게 됩니다. 네, 보시는 것은 1821년 8월 평양 감사 김이교가 괴질이 돌아 열흘 사이에 1000명이 사망했다는 내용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김이교는 의학도 소용없고 구제할 방법도 없으니 목전의 광경이 매우 참담합니다라고 보고하고 있는데요. 의학이 발달한 현대에도 주기적인 감염병은 공포의 대상인데 이 시기 사람들에게 콜레라의 확산이 갖는 공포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농민들의 봉기 서술은 기존 교과서와 커다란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안핵사로 파견되었던 박 교수가 임술농민 봉기 지역을 돌아보고 올린 보고의 내용을 사료로 제시해 보았는데요. 박 교수는 농민들의 봉기 원인이 삼정의 문란에 있었고 특히 환곡이 가장 문란했다라고 정확히 진단하고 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천주교의 전래와 탄압에서는 천주교가 탄압받은 이유를 역시 사료로 제시해 보았고요. 또한 천주교의 탄압이 교리상의 문제가 아니라 세도 정권이 정치적으로 반대 세력을 약화시키기 위한 것이었다는 사실도 함께 서술해 보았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정약용 집안의 사례를 많이 들어주실 건데 왕이 되기 전 철종의 집안도 좋은 사례가 될 듯합니다. 철종의 가계도입니다. 사도세자와 혜경궁 홍씨로 불렸던 현경왕후 사이에서 태어난 직계손들이 정조, 순조, 헌종 3대에 걸쳐서 왕이 되었고, 헌종이 후사 없이 죽자 사도세자의 가장 가까운 핏줄을 찾은 것이 철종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선생님들께서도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철종의 할아버지 은언군은 정조의 이복 동생입니다. 정조가 왕이었을 때도 왕권을 위협받는 존재로 강화도에 유배되는 등 견제를 받다 결국 정조가 죽은 뒤 본격적인 탄압을 받게 됩니다. 철종의 할머니 송씨와 큰어머니 신씨가 카톨릭 신자로 영세를 받은 사실이 발각되자 세도 정권은 1801년 신유박해 때 은언군과 할머니 그리고 큰어머니에게 사약을 내립니다. 종교적인 이유를 들어 정적을 제거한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동학의 사상은 최제우가 동학을 창시하며 내세운 시천주 사상에 주목해 보았습니다. 학생들에게 익숙한 용어가 인내천이지만 인내천은 손병희가 1897년 3대 교주가 된 뒤에 내세운 것이라 바로잡아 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시천주와 인내천을 함께 설명해 주시면 더욱 좋을 듯 하고요. 동학과 관련하여서는 선생님들께 천도교 홈페이지를 한번 방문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동경대전과 용담유사 원문을 번역해 실어놓아 수업에 활용하기가 매우 좋습니다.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